안녕하세요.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 자, 오늘 아, 산을 찾은 이유는 바로 저렇게 쓰러진 나무에 붙어있는 느타리 버섯을 찾으려고 일단 산에 와 있는데요. 뭐 올해 버섯 작황이 원래 좋지가 않아서 느타리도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되니까 올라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맘때 뭐 서리버섯을 비롯해서 이제 막바지 가을산에서 식용버섯을 채취한다는 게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올라가 봅니다. 자, 이렇게 원래 이런 넘어진 나무에 원래가 느타리가 많이 붙거든요. 근데 올해는 느타리도 별로라고 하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죠, 뭐. 가보면 알겠지만 일단 한번 올라가 보죠. 가봐서 아, 뭐래도 있으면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그 요맘때 조심해야 돼요. 이제 뱀들이 동면을 취하려고 막 집을 찾아서 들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 서렁이 있거나 뭐 이런데 죽은 나무들이 많으니까 이런 데로 느타리 산행을 가는데, 아, 조심해야 돼요. 이런 곳에 이제 동면을 취하려고 하는 뱀들이 다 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 보통 보면 뱀굴이라 그러죠. 뱀굴들이 이런 데 있어요. 이렇게 뭐 환경이 비슷하잖아요. 느타리가 나오는 환경이나 뱀들이 서식하는 환경이나 거의 비슷하니까 일단은 좀 수색을 해보면서 죽은 나무들 위주로, 넘어간 나무들 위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저게 느타리인가? 일단 한번 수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러진 나무를 하나 찾았는데, 아, 운지버섯이 이렇게 유생이긴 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자라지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운지버섯이 아주 꽉 들어차 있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죽은 나무들을 찾아다니면서 느타리건 표고건 채취하려고 다니는 건데요. 그렇게 다니다 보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 그거예요. 돌각산에는 나무들이 이제 죽어서 넘어가는 것들이 꽤 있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아, 저 같은 경우는 느타리를 찾으러 간다 라고 하면 이렇게 돌각산을 다니게 되거든요. 뭐 일단 가보면 알겠죠. 더 저쪽에도 지금 죽은 나무들이 보이는데, 이렇게 돌각산에 가보면 꼭 죽는 나무들이 꽤 많더라고요. 또 쓸려서 넘어가거나 뭐 그런 나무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죽은 나무들 위주로 쫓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또 더 가봐야죠. 하, 힘든데. 이 돌각산 다닐 때 정말로 조심해야 돼요. 낙엽이 쌓인 곳이 뭐 이 뻥뻥 뚫린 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오, 발목이 쑥쑥 들어가서 발목 부러지는 그런 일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 굵은 좀 좋은 나무들이 좀 넘어가 있어야 느타리도 많이 붙는데, 한번 보죠. 뭐 가서 좀 지나가 보면 알겠죠. 자, 이렇게 옆으로 누운 나무, 아, 좋은데 저 앞에도 지금 쓰러진 나무들이 많고, 근데 여긴 거의 다 소나무가 쓰러져 있네. 자, 아시죠? 소나무에 느타리가 붙는 게 아니라 참나무에 붙는다, 여러분. 참나무에. 그러니까 쓰러진 나무가 소나무냐 참나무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오, 뱀. 여기 보세요. 작지만 아무튼 뱀이 저렇게 또아리를 틀고 있어요. 저렇게 그러니까 지금이 뱀들이 몰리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뱀도 조심해야 돼요, 다닐 때. 어. 자, 이런 식으로 다니실 때 뭐 버섯 채취하는 것도 좋고 뭘 하는 것도, 산에 가서 뭘 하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햇빛이 잘 들고 또 돌이 많은 그런 산들은 뱀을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맘때 이제 버섯 산행하러 갔다가 낙엽을 잘못 밟아서 뱀에 물리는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참나무 죽은 거를 좀 찾아야 되니까 일단 찾아보고 다시 영상을 키든지 하겠습니다. 좀 많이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새끼네요. 완전 새끼 얘는. 이야, 그래도 뭐 칠점사의 무늬를 그대로 다 끌어안고 있네요. 얼른 가라 너도. 자, 또 내려가야죠. 와, 진짜 오늘 뱀 많이 보이네요. 새끼이긴 하지만 칠점사입니다. 칠점사. 아까 그 녀석도 칠점사였고. 야, 이게 이제 온도가 계속 영하권으로 계속 떨어지니까 자기네 집으로 찾아 들어가느라고 아주 정신들이 없나 봐요. 일단 이 위에도 계속 나무가 쓰러져 있거든요. 한번 또 찾으러 가봐야죠. 야, 얼른 들어가. 추워. 겨울 땀자야지. 자, 또 갑니다. 또 올라갑니다. 하. 자, 이 나무가 굴참나무거든요. 이런 데 느타리가 붙는데 한번 요거만 확인을 해보고. 아, 참. 벌써 등강 몇 개를 넘어왔는데, 야, 있긴 있었네. 느타리가 아닌데 이거 느타리? 아, 올해 정말 느타리가 안 나왔다 그러더니만 진짜 안 나왔나 보네요. 와, 어떻게 이래. 지금 이쪽에 쓰러진 나무들을 다 보면서 올라왔는데, 하, 느타리가 아예 보이지도 않아요. 아, 어쩜 이렇지? 지금 저 위쪽으로도 이렇게 뻥뻥 뚫린 자리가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나무가 쓰러졌다라는 거잖아요. 한번 더 좀 올라가 보고 하산을 할지 어쩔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느타리 하나 있다. 아, 이렇게 힘들게 느타리 하나를 따네요. 자, 여러분, 여기 있네, 여기. 에이, 땀에 다른 데는 없고 딸랑 하나, 네, 딸랑 하나 있네요. 와, 이거 뭐 저기도 조그만 게 한 더 개 있는데, 아, 올해 느타리도 별론 것 같아요. 하, 원래 요맘때 오면 느타리 진짜 배낭으로 하나씩 따가는데 이거 뭐 일단 하나 채취해보고, 와, 으쌰 으쌰. 자, 느타리가 왔습니다. 또 저 위에 아주 조그만 게 있긴 한데 저거는 뭐 딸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아, 이것도 어, 그래도 이렇게 하나 둘, 요거 하나는 그래도 먹을만 하겠네. 이 느타리는 뭐 종균 때문에 더 나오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먹을만한 사이즈면 그냥 채취를 합니다. 야, 뭐 이래요 이래. 지금 느타리들이 그냥 크지도 못하고 그냥 다 말라 비틀어져 버렸어. 그래도 또 저 위쪽으로 또 환한 데가 있으니까요, 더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보여라 느타리야. 오늘 배낭도 작은 거 메고 왔는데 한 배낭만 따자, 한 배낭만. 하. 자, 이렇게 뽕나무도 있으면 유심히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 상황버섯도 이제 보기가 좀 좋을 때니까, 네. 상황버섯도 볼 겸 해서 뽕나무도 좀 유심히 보고 그러고 다녀야 됩니다. 아, 자, 일단 나무 쓰러진 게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는데 어쨌든 한번 확인을 해 봐야겠죠. 조금 더 위에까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뽕나무가 보이면, 아, 이것도 표시를 한 거 보니까 여기도 감돌 작업이 또 이루어지겠네요. 일단 올라가 보죠 뭐.
뭐야, 여기 오소리 굴인가? 자, 이렇게 보시면 빵 뚫렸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동물이 다녔는지 낙엽이 없어요. 네, 새로 떨어진 낙엽만 있지 낙엽이 없거든요. 이런 데는 오소리 굴이에요, 굴. 이거 뭐 오소리 이 안에 있겠는데. 야, 씨. 오소리 만나면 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예. 어우, 땡비도 막 덤비고. 이게 오소리의 냄새 때문에 아마 땡비가 덤빌 거예요. 지금 이쪽으로는 깨끗한데, 아, 이거 오소리 굴이네. 오소리 굴이 맞아요. 예. 일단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 더 없으면 그냥 하산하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보시죠. 완전 새까만 칠점사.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죽은 나무를 쫓아서 지금 올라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서렁에 서렁, 오호, 서렁으로 들어가려고 하는지 아무튼 칠점사가 길에 나와 있네요. 길에. 보이시죠, 여러분? 어, 아마 저쪽 서렁으로 저렇게 나무 굴이나 그런 데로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또 버섯 채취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느타리를 보려고 왔는데 뱀만 보이고. 이거 뭐 여기가 아무래도 뱀의 동면터인 것 같아요. 뭐야? 뭐가 막 뛰어내려왔는데? 돼지인가? 자, 일단 그래도 뽕나무도 보이고 하니까 한번 잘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거 좀 봤으면 좋겠는데. 하, 와, 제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하, 나무 쓰러진 것만 보고 쫓아오느라고 일단 그냥 맹목적으로 올라왔어요. 네, 지금 이 위에 큰 참나무 하나가 쓰러져 있거든요. 아, 여기도 느타리가 없으면 오늘 하산입니다. 하산. 네, 엄청 올라왔는데 일단 가보고, 느타리가, 아, 저기 느타리인가 혹시?
어휴, 길이. 아, 자, 느타리가 몇 개 보이는 것 같긴 해요. 많이는 아닌데 몇 개, 그러니까 진짜로 몇 개 보이는 것 같거든요. 자, 한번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죠. 지금 저기 보시면 안 보이겠지만 제 눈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 제 눈으로 보이거든요. 일단 아, 여기만 올라가면 되는데 이 핸드폰을 들고 가려니까 또 길이 또 그렇네. 자, 아, 네, 느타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느타리가 망가지긴 했지만 어쨌든 느타리가 맞네요. 다 말라버렸네. 어이씨, 씨, 씨. 자, 여기 말랐네요. 말랐어 완전히. 오, 하나, 이렇게 둘, 개수 세알려야 되네. 이런. 셋, 넷, 다섯 개. 아, 얘는 좀 쌩쌩하네. 자, 얘는 또 쌩쌩해요. 얘는, 얘는 확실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말랐잖아요. 그리고 얘는 쌩쌩하잖아요. 야, 이게 원래 느타리가 한참 뒤에 따는 건데 서리 내리고도 막 엄청 따는 건데 안 보이네. 이렇게 안 보이네. 얘도 느타리 맞잖아. 오케이. 자, 이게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얘가 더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어찌됐든, 아, 저 위에도 참나무가 있는데 거긴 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네. 뭐 그냥 한 주먹 땄네요. 한 주먹. 이렇게. 참, 이게 말이 됩니까? 올해 왜 이렇게 버섯이 안 좋아? 자, 완전 쌩쌩하네요. 야, 이렇게 완전히 쌩쌩합니다. 아, 오늘 채취한 느타리는 아, 그냥 집에서 찌개 끓여 먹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위에 이렇게 참나무가 또 몇 그루 이렇게 넘어져 있잖아요. 이것도 마저 한번 보고 그러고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coughs> 제가 지금 하산길에 이제 칠점사라고 불리우는 뱀의 새끼를 만났습니다. 예, 지금 뭐 태어난 지 얼마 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되게 작아요. 예, 해봐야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 만한. 확실히 이제 겨울이 다 되니까 애들이 공격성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위험합니다. 그죠? 저 이제 장난은 그만할 거고 이제 알아서 가겠죠. 자, 여러분 항상 뱀 조심하세요. 이 산행하실 때 정말로 예, 누차 말씀드리지만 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일단 들어가나? 네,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아까 느타리인가 했었는데 느타리가 맞았어요. 느타리가 몇 개가 달려있네요. 근데 망가지기 바로 직전 거라서 아, 이거 못 먹겠네. 아, 아깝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속이 비었잖아요. 벌레들이 하도 먹어서. 아, 요거는 뭐 먹을 수가 없어요. 다음 파스에는, 예, 다음 해에는 이 자리 꼭 기억해 뒀다가 느타리가 나오는 나무는 꾸준히 나올 거니까요. 분명히 내년에 한번 또 한번 느타리를 따러 와봐야겠죠. 요건 쌩쌩한가? 오, 요거, 요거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자, 이렇게. 아, 이거 뭐야. 그래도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 느타리 하나 발견했습니다. 뭐 원래는 이렇게 조금씩 채취하려는 목적은 아니었고요. 채취하면 그래도 가방 하나 정도 채워간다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아, 아쉽게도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하산하는 걸로 하고요. 이상 마칠까 합니다.